가해자 마리수 급증, 시스템 실패의 그림자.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가해자 마리수 급증 시스템 실패의 그림자. 일. 난 당신을 사랑해요. 괴롭힘의 새로운 로맨스. 가해자들이 보여주는 집착과 희화화된 행동이 마치 연인과 한창 사랑에 빠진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거리에서 불쾌한 속삭임을 흘리며 마치 사랑 고백이라도 하듯 피해자를 좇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우스꽝스러운 집착으로 피해자는 그들 안에서 존재하지도 않는 사랑의 대상을 느껴야 할까요? 이 조직적 괴롭힘 이제는 일상 대화에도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 말하기란 마치 가해자들이 각본을 짠 듯 행동하는 모습입니다. 카페에서, 공원에서, 심지어 길거리에서 피해자가 지나가면 대화 내용이 불쾌한 방식으로 변주됩니다. 우리 인연은 정말 특별하다니까 라며 웃음거리로 전락할 이들의 눈물겨운 집착이란. 삼. 멀리서 외치기 왜 이리 큰가요? 멀리서 외쳐대는 소음에 피해자는 신경을 곤두세웁니다. 당신을 잊지 못하겠어 하는 그들의 비명은 마치 외로운 연인이 아니면 도저히 보여줄 수 없는 초라한 모습입니다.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전혀 신경 쓰지 않지만 가해자들은 희망을 잃지 않고 기이한 축제를 벌입니다. 사. 공사소음 신박한 감시 방법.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처럼 말하며 지식여진 소음 속에서 불쾌한 말을 섞어 넣는 능력은 정말 감탄스럽습니다. 너와의 사이는 유일무이해 하는 그들의 발언은 마치 변태적인 스토커의 연기처럼 느껴집니다. 내 집에도 침범한 그들의 찌질한 행동은 압권입니다. 오토바이 배달부의 유머 감각. 오토바이 배달부들이 지나치며 전하는 쌀쌀한 속삭임은 마치 연인처럼 슬프고 우스꽝스럽습니다. 너를 참아내는 건 쉽지 않아 라는 소음은 마치 이웃의 사랑 이야기처럼 치졸합니다. 가해자들 사이에서 훌륭한 유머로 받아들여질까요? 육. 택배를 배달하며 전하는 끈질긴 사랑. 택배기사도 피해자의 집 앞에서 비겁하게 속삭입니다. 이럴 땐 당신이 제일 그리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